네, 안녕하십니까. 방언중학교 수학교사 매쓰석 최한선입니다. 자, 오늘의 강의는 이차 함수의 뜻, 어, 제 부분이고요. 오늘부터 이차 함수라는 내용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페이지는 백십팔 페이지고요. 어, 강의 한번 잘 들어봐 주시기 바랍니다. 함수 중요한 부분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차 함수라는 것을 알기 전에 우리가 어떠한 내용을 기본적으로 좀 알면 좋을지 한번 볼게요. 먼저 어, 무엇을 미리 알고 있어야 될까요? 바로 어, 먼저 함수라는 내용을 먼저 알고 있어야 됩니다. 함수란 무엇인가 라는 거죠. 어, 여러분들 함수는 무엇입니까? 보통 함수는 무엇입니까? 라고 물어보면 대부분 친구들이 일 차 함수를 배웠기 때문에 어, y는 ax 플러스 b 이렇게 대답을 하는 친구가 있고요. 어, 그 다음에 또 혹은 뭐 y는 x 이렇게 대답하는 친구도 있습니다. 어, 근데 그거는 정확한 함수의 정의가 아니고요. 어, 수학이라는 것은 우리가 정의를 똑바로 알고 진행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함수라는 거 다시 한번 우리가 한번 살펴볼게요. 어, 아마 중학교 일 학년 때 배웠을 겁니다. 자, 함수라는 것은 변수 x, y에 대해서 x의 값이 변함에 따라 y의 값이 하나씩 정해지는 대응 관계, 그것을 우리가 함수라 부릅니다. 짧게 얘기하면 x의 값이 변함에 따라 y의 값이 하나씩 정해지는 대응관계. 여기서 포인트는 하나씩이라는 거. Y 값이 x 하나에 y가 두 개가 존재하면 안 된다는 소리예요. 알겠죠? 어, 그래서 어, x의 값이 변함에 따라 y 값이 하나씩 정해지는 이 대응관계를 우리는 무엇이라고 부르냐? 그 y를 우리는 x에 대한 함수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어, 함수라고 할 때는 항상 두 개의 미지수, 두 개의 변수가 존재해야 되고요. 그리고 어, y라는 것을 기준으로 보면은 x가 변함에 따라서 y는 하나씩 값이 정해져야 된다는 거 꼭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게 바로 함수입니다. 함수. 자, 그러면 우리가 이 학년 때 배운, 아, 일 학년 때죠? 어, 일 학년 때, 아, 이 학년 때죠. 이 학년 때. 이 학년 때 배운 우리 x에 대한 일 차 함수. 이제 어, 일 차 함수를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함수를 배우고 나서. x에 대한 일 차 함수라는 것은 무엇이냐? 한번 잘 기억 떠올려 보세요. 자, x에 대한 일 차 함수라고 하는 것은 함수 에프엑스, 함수 y는 에프엑스, 이때 함수라는 전제하에서 어, 함수 에프엑스에서 y가 x에 대한 일 차식으로 나타날 때 우리는 이 함수를 x에 대한 일 차 함수라고 부릅니다. 어, 이렇게 말로만 적혀 있으니까 잘 모르겠죠? 어, 식으로 표현하면 즉 무엇이냐? 바로 y는 ax 플러스 b, 그리고 단 ab는 상수, 그리고 a는 영이 아니어야 된다는 거. a가 영이 아니라는 게 가장 큰 포인트입니다. a가 영이 되면 어, 일 차식이 안 돼버리기 때문이죠. 그죠? 어, 그래서 이 내용을 기억하시면서 우리 이제 이 차 함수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차 함수란 무엇입니까?
잘 생각해 봅시다. 이차 함수라는 것을 생각하기 전에 우리가 방금 일 차 함수를 떠올려 볼게요. 우리가 x에 대한 일 차 함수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었냐면요, y는 x에 대한 일 차식이었어요. 일 차식. 그러면 아마도 유추하건대 아마도 x에 대한 이 차 함수라고 하는 것은 이 차 함수라고 하는 것은 아마도 뭐가 바뀔까요? 그렇죠. 일 차 함수기 때문에 여기가 일 차식이니까 아마 여기는 이 차식이 올 거다. 즉 y는 x에 대한 이 차식이다라는 것을 추측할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그 추측한 게 맞아요. 그래서 이 차식이라는 거, y는 x에 대한 이 차식의 꼴로 표현됐을 때 우리는 그것을 이 차 함수라고 한다라는 거 어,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차 함수를 정의하겠습니다. 이 차 함수라고 하는 것은 함수 y는 에프엑스에서 당연히 함수라는 조건 하에서 y가 x에 대한 이 차식으로 나타내질 때 우리는 그 함수를 뭐라고 부른다? x에 대한 이 차 함수라고 부르고요. 이것을 조금 더 정확하게 표현을 해보자면, 즉 무슨 말이다? y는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단 에이비씨는 상수이고 a는 영이 아닌 거, 여기서 a는 영이 아니다라는 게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어, 이 차항이 존재해야 된다는 거 꼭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래서 이 차 함수라는 것은 y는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라는 형태여야 된다는 거, 최고차항 계수가 살아있어야 된다는 거 꼭 기억해 주세요. 자, 그러면 우리 이 함수에 대한 개념을 가지고 우리가 문제를 몇 개 좀 풀어볼게요. 자, y는 삼 엑스제곱 플러스 사. 이것은 과연 이 차 방, 어, 미안해요. 이 차 방정식 말고, 어, 죄송합니다. 어, 이거 이 차 방정식 말고 이 차 함수입니까? 어, 함수인가? 라고 물어봤다고 합니다. 어, 그랬을 때 이 차 함수가 맞는지 아닌지 한번 살펴보자, 볼게요. 자, 저 친구는 무엇이냐면요. 저 식은 어, y는 이게 뭐예요? 이 차식이죠. 이 차식. x에 대한 이 차식입니다. 어, 이렇게 y는 x에 대한 이 차식으로 표현된다면 우리는 그것을 뭐라고 부르죠? 그렇죠. 그것을 우리는 x에 대한 이 차 함수라고 부르죠. 그래서 저런 형태는 이 차 함수가 맞습니다. 이해되겠죠? 어. 자, 그러면은 어, 그 밑에 문제도 한번 해볼게요. 이거 교과서에 있는 문제입니다, 여러분. 자, 그럼 다음에서 y를 x의 식으로 나타내고 y를, y는 x 어쩌고저쩌고 나타내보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y가 x에 대한 이 차 함수인지 말해보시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럼 먼저 식을 세워보면 알겠죠?
자, 첫 번째, 시속 육십 킬로미터로 달리는 자동차가 X 시간 동안 달린 거리가 Y 킬로미터라고 합니다. 어, 이거 보면은 거속시가 생각나야겠죠. 그래서 속력은 시간분의 거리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그 값을 그대로 대입해 볼게요. 속력은 시속 육십 킬로미터이고요. 그 다음에 시간은 X이고요. 거리는 Y가 되겠네요. 그럼 그대로 대입하면 육십은 X분의 Y. 그렇죠? 음, 근데 우리는 Y는으로 표현하고 싶으니까 양쪽에 뭐를 곱해요? 그래서 양쪽에 X를 곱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Y는 무엇이 된다? 육십 엑스. 어? Y는 이 차식입니까? 아니죠. Y는 육십 엑스는 일 차식이죠. Y는 일 차식의 형태입니다. 그러면 이거는 무슨 함수? 그렇죠. 그것은 X에 대한 일 차 함수다라는 것이죠. 어, 일 차 함수. 그래서 일 번 문제는 이 차 함수가 아니라 일 차 함수입니다. 그럼 두 번째, 자, 한 변의 길이가 x 센티미터인 정사각형의 넓이가 y 제곱 센티미터라고 합니다. 자, 한 변의 길이가 x이기 때문에 뭐 어떻게 세우면 되겠어요? 넓이 y는 x 곱하기 x, 즉 y는 x 제곱이 되겠네요. 어? y는 이 차식 형태 되겠습니까? 아, 그래서 얘는 뭐라고 말할 수 있다? 우리는 x에 대한 이 차 함수다라고 말할 수 있다라는 거 아시겠죠? 어, 이 차 함수 구별할 수 있겠습니까? 어, 이렇게 구별하시면 됩니다. 지금은 어, 대수적인 것만 보고 있어요. 즉 식만 보고 있기 때문에 어, 따라오기 쉬울 거예요. 요거만 쏙쏙쏙 잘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그 다음 어, 예제를 한번 좀 더 볼게요. 어, 우리가 페이지는 백십구 페이지의 문제 일 번 요거예요. 어, 다음 중 이 차 함수를 모두 찾으시면 어떻게 되는가라는 거. 어, 아마 문제는 네 개가 있을 건데 쌤은 두 개만 가져왔습니다. 어. 자, 그래서 y는 삼 엑스에 이 마이너스 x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그러면 이 얘가 이 차식이 맞는지만 확인해 주면 되겠죠. 그러면은 우리가 전개해 주면 되겠습니다. 그럼 전개해 주면 얘는 육 엑스 마이너스 삼 엑스의 제곱 이렇게 되겠네요. 어? 이 식은 무슨 식이에요? 그렇죠. 이 차식이죠. y는 x에 대한 무엇이다? 이 차식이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뭐라고 말할 수 있다? 따라서 어, x에 대한 이 차 함수다라고 말할 수 있다라는 거. 어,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친구는 어떻게 되겠어요? 어, 여기 있는 식을 잘 보니까 어, 얘 같은 경우는 최고차항이 몇 차? 삼 차입니다. 삼 차. 그래서 얘는 삼 차식이에요. 삼 차식. 이 차식이 아니죠. 그래서 얘는 이 차 함수가 될 수 없다라는 거.
이해되겠습니까? 어, 요렇게 어, 우리가 구별해 주시면 되겠고요. 어, 그 다음 문제 하나만 더 풀고 마치도록 할게요. 자, 문제 이입니다. 자, 다음에서 y를 x의 식으로 나타내고 y가 x에 대한 이차 함수인지 말하세요. 페이지 이, 백이십 페이지 문제 이 번입니다. 자, 반지름의 길이가 엑스 센티미터인 원의 둘레 길이가 와이 센티미터라고 합니다. 자, 반지름이 x이고요. 원의 둘레가 y. 우리 원의 둘레는 원의 둘레, 원주죠. 어, 원주는 어떻게 구해요? 그렇죠. 이 파이 r 이렇게 구합니다. 이 파이 r. 그래서 이때 원주가 누구냐면 y. y는 이 파이 그 다음에 r. 반지름이 누구예요? x 돼요. x. 얘는 지금 어떠한 꼬라지예요? 딱 보니까 y는 x에 대한 몇 차식? 그렇죠. 일 차식입니다. 그래서 얘는 무슨 함수? 어, 이 차 함수가 아니라 얘는 일 차 함수가 됩니다. 그쵸? 어, 그래서 얘는 어, x 이 차 함수가 아닙니다. 자, 두 번째, 꼭지점의 개수가 x인 정다각형의 대각선의 개수를 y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아마 이 식이 기억이 안 날 거예요. 음, 요 식을 어, 우리가 머릿속으로 풀어주면 어떻게 하냐면요. 우리가 대각선을 그을 때는 한 꼭지점에서 다른 꼭지점으로 대각선을 긋잖아요. 맞습니까? 근데 한 꼭지점에서 못 긋는 대각선이 있어요. 바로 누구냐면 한 꼭지점에서 자기 바로 오른쪽에 있는 꼭지점과 자기 바로 왼쪽에 있는 꼭지점, 그리고 자기 자신한테는 대각선을 긋지 못합니다. 그쵸? 어, 그러면은 어, 우리가 n각형, n각형이라고 할 때, 일 때, 어, 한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의 개수는 뭐예요? 양쪽과 자기 자신을 뺀 엔 마이너스 삼 개가 되겠죠. 맞습니까? 어, 근데 그러한 꼭지점이 몇 개가 있어요? n각형이니까 n개가 있겠죠. 그쵸? 그 다음에 또 내가 여기서 그었으면은 여기 있는 꼭지점에서 똑같이 그을 수도 있잖아요. 그럼 몇 개씩 중복이 되겠어요? 두 개씩 중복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어, 그래서 일 대 어, 대각선의 개수는 이런 식으로 식을 세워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쌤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생각하지 이 식을 외우진 않아요. 어, 그래서 이렇게 만들 수 있고요. 그러면 이걸 이용해서 대각선의 개수가 y라고 되어 있으니까 따라서 대각선의 개수 y는 몇 각형이냐면은 x각형이죠. x각형. 그래서 이분의 x의 x 마이너스 삼이다 라는 거를 우리가 알 수 있고요. 어, 얘는 뭡니까? 몇 차식이에요? 어, x에 대한 이 차식이죠. 어. 그럼 x는 x에 대한 이 차식이 나왔으니까 얘는 무슨 함수? 이 차 함수가 되겠네요. 그래서 이렇게 해결해 줄 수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이해되겠습니까, 여러분들? 어, 자, 이거 하고요. 어, 마지막으로 어, 요거 하나만 더 하고 끝내도록 할게요. 어, 요, 죄송합니다. 끝났을 거라 기대했을 텐데 끝나지 않았죠, 그죠? 어, 요거, 요거 한 번만 더 하고 좀 끝내도록 할게요. 자, 우리가 함수에서 x의 값이 변함에 따라서 하나씩 정해지는 그 y 값을 우리는 뭐라고 할까요? 어, 그 y 값을. 그쵸? 함수에서의 y 값은 우리가 뭐라 부르냐면은 함수값이라고 부릅니다. 함수값. 그러면은 x의 값이 하나가 쏙 들어가면은 그때 나오는 y 값이 우리는 함수값이라고 부르는 거죠. x에다가 일이 들어가면은 일을 대입한 y 값이 함수값, 이가 들어가면 이가 대입되는 y 값이 함수값, 이렇게 되는 거죠. 어, 그러면 문제 하나 풀어볼게요. 어, 에프엑스 x의 제곱, 에프엑스는 x의 제곱 플러스 사 엑스 마이너스 오라는 이런 이 차 함수에서 어, f의 마이너스 일, f의 일을 구하래요. 자, 어떻게 하면 됩니까? X 자리에 마이너스 일이 들어갔다는 겁니다. 자판기 형태죠, 그렇죠? 음. 그러면은 x 자리 대신에 마이너스 일 그대로 넣어주는 거예요. 어, 어려운 거 아닙니다. 어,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어, 사, 미안해요. 음. 사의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오. 그래서 얘는 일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오가 되어서 마이너스 팔 이렇게 되겠죠? 어, 그럼 f의 일은 어, 일을 대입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얘는 어, 일의 제곱 플러스 사 곱하기 일 마이너스 오. 그래서 얘는 일 플러스 사 마이너스 오가 되어서 영. 어, 이런 식으로 되겠네요. 그래서 어, 요, 요 값들이 바로 무엇이다? 우리는 함수 값이라고 부른다는 거 어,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어, 하나 더 풀어볼게요. 심화 단계. 항상 기본 어, 일, 어, 기본을 했으면 심화를 항상 해야겠죠. 자, 요게 함수가 있는데 얘가 x에 대한 이 차 함수가 되고 싶대요. 어, 이건 아마 교과서에 없을 겁니다. 어, 그때 상수 a의 조건을 구하세요 라고 되어 있네요. 그러면 일단 이 식 자체가 어때요? 조금 지저분하죠? 그리고 처음 설명했을 때 뭐, 뭐가 있었냐면요, x에 대한 이 차 함수라고 했을 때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있었어요. 무엇이었냐면은 최고차항 계수가 영이 되면 안 된다. 즉 x제곱의 계수가 뭐가 되면 안 된다? 영이 되면 안 된다는 엄청난 포인트가 있었거든요. 그거를 살려주면 됩니다. 자, 그럼 먼저 여기 있는 이 식, 우변에 있는 식을 좀 정리해 볼게요. y는 어, 에이엑스의 제곱 분배하면 됩니다. 마이너스 에이엑스 플러스, 자, 요거 전개시키면요, x의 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이. 동류항끼리 계산해주면요, 얘는 어, a 플러스 일의 x의 제곱 아, 음, 플러스 일 마이너스 a의 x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겠죠.
어, 자, 이제 더 이상 정리할 게 없을 겁니다. 자, 이렇게 보니까 어? 지금 x제곱 앞에 미지수가 있고요. x 앞에 미지수가 있습니다. 그죠? 근데 x 앞에 미지수가 있는 거는 아무 신경 쓸 필요 없어요. 왜냐면 얘가 영이 되든 말든 상관없어요. 우리한테 중요한 거는 얘가 영이 안 되면 되거든요. 따라서 어, 우리는 따라서 a 플러스 일이 영이 아니어야 됩니다. 그래서 a는 무엇이 아니어야 된다? 마이너스 일이 아니어야 된다는 거. 상수 a 조건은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해되겠습니까? 어, 그래서 우리가 어, 이차 함수의 뜻 가지고 이렇게 문제를 이렇게까지 문제도 풀 수 있다는 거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우리가 무엇을 할 거냐면요. 어, 이차 함수 스스로 확인하게 하고요. 어, 사 점 이 단원에서는 이제 함수가 나왔으면 이 함수를 그래프로 표현을 해보겠습니다. 어, 그래서 여러분들 요거 꼭 잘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알겠죠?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우리 지금 바로 줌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줌에서 뵙겠습니다.